지금부터 코로나십구 자가 검사 키트에 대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가 검사 키트를 사용하기 전에 우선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자가 검사 키트는 테스트기, 면봉, 검체 추출액이 포함된 튜브, 필터캡, 폐기용 비닐봉투, 사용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검체 추출액이 포함된 튜브의 덮개를 제거하고 거치할 수 있는 구멍에 꽂아둡니다. 그리고 포장된 면봉을 꺼내 양쪽 콧구멍 안쪽 표면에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가량 넣고 십 회 정도 둥글게 문질러줍니다. 코 속에서 꺼낸 면봉을 검체 추출액이 포함된 튜브에 넣고 십 회 이상 저어준 뒤 튜브로 면봉을 쥐어짜낸 후 꺼냅니다. 튜브 입구의 필터캡을 눌러 닫은 뒤 다시 거치할 수 있는 구멍에 꽂아둡니다. 파우치에 포장된 테스트기를 뜯어 평평한 곳에 놓고 검체 추출액을 테스트기에 세, 네 방울 떨어뜨립니다. 자, 이제 검사 결과를 확인할 차례. 약 십오 분에서 삼십 분 후 테스트기의 결과창에서 검사 결과를 확인합니다. 검사 결과가 한 줄로 나타나면 음성입니다. 검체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항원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줄이 나왔더라도 안심은 금물, 마스크 착용 등 반드시 방역 지침을 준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개인이 스스로 검사한 결과로는 방역 패스로 인정받지 못하니 유의하세요. 검사 결과가 두 줄로 나타나면 양성입니다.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었을 가능성을 의미하므로 지체 없이 선별진료소 등을 방문하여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검사 이후에는 자택으로 이동해 결과 확인 전까지 자가격리가 필요합니다. 또 이용한 공간을 환기하고 소독제를 이용해 검사를 시행한 책상 등을 표면 소독하세요. 검사 결과가 시험선에만 나타나거나 아무런 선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유효하지 않은 결과, 재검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검체와 키트를 준비해 다시 검사하세요. 사용한 자가검사 키트는 제품에 동봉된 폐기물 비닐봉투에 밀봉해서 검사 결과가 두 줄인 경우에는 보건소, 선별진료소에 가져가서 코로나십구 일반 의료 폐기물로 처리하고, 검사 결과가 한 줄인 경우에는 종량제 봉투에 넣어 생활 폐기물로 처리하면 됩니다. 자가검사 키트는 제품별로 조금씩 사용 방법의 차이가 있으니 제품 사용 설명서에 따라 올바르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이 건강하고 안전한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